19장입니다. 요한계시록 19장 15절 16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9장 15절 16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습니다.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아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요한계시록 19장 본문의 배경은 하나님의 최종적인 심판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장면입니다. 요한은 다름이 아니라 하늘이 열리고 백마를 타신 한 분이 나타나는 환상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불의한 세상을, 악과 불의한 세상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완전하게 세우시는 그런 장면이죠. 그리고 더불어 예수 그리스도의 위엄과 우리 주님의 권세를 분명하게 나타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조금 더 깊이 살펴봅니다. 내용 관찰 1번입니다. 하늘이 열린 후 요한이 본 예수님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요한은 하늘이 열린 후 백마를 타신 우리 예수님의 그 장엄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 주님은 충신과 진실이라 불리며 공의로 심판하시고 싸우시는 분이셨죠. 주님의 눈은 불꽃 같고 머리에는 많은 면류관이 있었으며 피 뿌린 옷을 입고 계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불리며 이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공의, 진리를 완전히 이루어가는 분이라는 것을 요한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어요. 내용 관찰 2번입니다. 하늘에 있는 군대는 어떤 모습으로 예수님을 따릅니까? 하늘에 있는 이 군대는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신 예수님을 분명하게 따르죠. 그들은 세상의 군대처럼 무기를 들고 싸우는 자들이 아닙니다. 거룩함과 순결로 무장한 하나님의 군대로서 우리 거룩하신 주님과 함께 악을 심판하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세우는 이 승리의 대열이죠. 이 부분은 우리 연구와 묵상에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마를 타신 예수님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묘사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지금 요한이 본문 가운데 백마를 타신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묘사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주님께서 겸손한 구세주일 뿐만 아니라 세상을 심판하시는 공의의 왕이요 승리의 주님이심을 분명하게 드러내기 위해서죠. 우리 주님의 초림 때 이 땅에 처음 오실 때는 어떻게 오셨습니까? 어린 양처럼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한없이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지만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주님의 재림 때에는 영광과 권세로 무장한 왕으로 이렇게 다시 오신다는 것입니다.
요한은 이 장면을 통해 우리 예수님이 단순한 종교적인 인물이 아니라 모든 역사와 모든 것을 심판하시는, 주관하시는 온 우주의 통치자로 다시 오실 것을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타신 백마는 승리와 정결을 상징하고 또한 충신과 진실이라는 이 이름은 예수님의 성품이 완전한 하나님의 신실함과 공의와 의로움에 근거한 것을 보여줍니다. 더불어 불꽃 같은 눈은 모든 것을 꿰뚫어 보시는 전지하신 이 주님의 모습을 묘사합니다. 이어 많은 면류관은 세상 모든 권세 위에 있는 절대적인 통치권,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우리 주님의 통치권을 의미하죠. 피 뿌린 옷은 십자가에서 이루신 구속의 승리와 동시에 죄와 불의에 대한 심판의 분명한 표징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 구체적인 예수님에 대한 묘사는 예수님을 단지 사랑과 온유의 주로만 한정하지 않고 진리와 공의로 세상을 바라보시고 심판하시는 완전한 왕으로 지금 요한이 그려내고 있습니다. 요한은 이 모습을 통해 세상 권세가 아무리 강해 보여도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모든 나라와 권세, 모든 것들이 무릎 꿇게 될 날이 온다는 것을 분명하게 세상에 밝히 드러내 보이고 더불어 성도들에게 이 확신을 주고자 한 것입니다. 즉, 백마를 타신 예수님의 구체적인 묘사는 믿는 사람들에게는 소망과 위로의 상징이지만 주님을 믿지 않고 믿지 않는 이 불의한 세상에는 두려운 심판으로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느낀 점을 봅니다. 심판자이자 승리의 왕으로 오실 예수님의 모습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 저는 심판자이자 승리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실 예수님의 모습을 보며 우리 주님이 전능하신 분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고 느끼게 됩니다. 세상은 때로 악이 이기는 것처럼 보이고 의로운 사람이 공격당하고 억울함을 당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결국 우리 주님께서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이 땅에 다시 오셔서 모든 것을 바로잡으시고 진리와 공의로 심판하신다는 사실이 제 마음에 그렇게 큰 위로로 다가오게 됩니다. 더불어 이 장면을 보며 저는 주님을 단지 나의 구세주로만 섬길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왕으로 모시고 절대적인 순종, 순종을 넘어 복종으로 나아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주님은 사랑의 주님이실 뿐만 아니라 죄를 미워하시고 세상을 공의로 다스리시는 거룩한 심판자이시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두려움으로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과 경외로 맞이할 수 있는 삶, 곧 우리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오늘 하루하루도 우리는 믿음 가운데 의로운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우리 주님의 재림은 나를 심판하기 위한 날이 아니라 진리를 따라 산 자들에게 영광의 면류관을 주신다는 이 분명한 확신 가운데 더욱 경건하고 더욱 깨어있는 마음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을 깊이 생각하게 되죠. 적용입니다. 내게 승리를 주실 예수님보다 세상 권세를 더 크게 여겼던 적은 언제입니까? 우리의 신앙의 여정 속에서 때때로 세상의 권세와 현실의 두려움이 너무 커 보여 우리 예수님의 능력과 주권을 잊고 살아갈 때가 종종 있습니다. 우리 주님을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눈앞의 위협 앞에서는 하나님보다 사람을 의식하고 세상의 힘의 권세에 굴복했던 순간들이 있어요. 이런 모습들은 성경 가운데서도 종종 등장합니다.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인물이 바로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분명하게 고백을 했지만 예수님이 체포되던 그 밤 사람들의 시선과 죽음의 두려움 앞에서 우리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죠. 그때 그는 하나님의 권세보다 세상 권력과 사람들의 비난이 더 크게 느껴졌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부활하신 주님께서 베드로를 다시 찾아오셔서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며 그를 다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우리 역시 돌아보면 사람의 평판과 인정 혹은 눈앞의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하나님보다 세상의 기준을 더 두려워하거나 의지했던 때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요한계시록 19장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분명하게 깨닫게 됩니다. 진정한 승리는 세상의 어떠함에, 세상의 힘에 있지 않고 백마를 타고 다시 오실 우리 예수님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결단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군사로서 거룩함으로 무장하기 위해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다음과 같은 결단을 해보는 것은 어떻겠습니까? 먼저는 마음을 말씀으로 채우는 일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유혹과 세상의 두려움 앞에서, 이거 앞에서 흔들리지 않도록 하루의 시작을 지금처럼 새벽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채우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모든 기준이 되어 그 기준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이어서 오늘 하루 살아가는 가운데 삶의 작은 영역에서도 우리가 믿음의 순종의 훈련을 해보는 것은 어떻겠습니까? 우리의 말과 행동에서 하나님의 사람, 예수님의 사람답게 행동하는 것이죠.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자리에서도 정직함과 순결함을 지키는 것입니다. 사람의 어떠함과 눈과 평가에 귀 기울이기보다는 우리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나의 모습을 통해, 나의 손과 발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고 오늘의 삶 가운데 이 모든 것을 실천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승리의 심판자 되신 우리 예수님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흰옷 입은 주님의 군사로서 오늘도 악과 타협하지 않고 거룩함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공동기도 제목입니다. 성도 간 친밀한 교제를 통해 위로와 회복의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가 소외됨 없이 주님의 사랑 안에 하나 되게 하옵소서. 이와 같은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오신 개인 기도 제목으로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겠습니다. 우리 주여 힘차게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